곁을 다 떠나고, 직장도 직장 떠나면 직장 동료도 같이 이제 다 이제 뭐 특별한 관계를 맺지 않은 이상은 거의 다 만나기가 어려워지죠. 그러면서 점점점 인간관계도 나의 반경에서 멀어지고요. 모든 것이 나의 반경에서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이 없어지는 이유는 나와 주변 환경과의 이 반경이 평형이 맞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힘이라는 것은 평형의 원리에 의해서 텐션이 생기고 힘이 나고 탄력, 힘이 있다는 것은 탄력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변과 나가 이렇게 우리가 그 시소 탈 때도 둘이 몸무게가 비슷해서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야 시소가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삶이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평형의 원리가 맞아서 이렇게 텐션이 있고 탄력이 있어서 이렇게 해야 즐겁고 사는 맛이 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나이 들면서 자꾸 자꾸 떠나가는 거죠. 뭔가 떠나가는 배요. 그러니까 떠나가는 배에 자기 혼자 앉아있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평형의 원리는 우리 삶의 탄력을 가져주고 힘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